소리 없이 다가오는 만병의 시작점, 대사증후군을 아시나요? 대사증후군이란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으로 복부비만, 높은 혈압, 높은 혈당, 높은 중성지방 혈증, 낮은 HDL 콜레스테롤 혈증을 한 사람이 동시다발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로 질병 전 단계를 말합니다.
제가 대사증후군이라고요? 저는 아무 증상도 없는데요.
대사증후군은 원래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대부분의 바쁜 현대인들은 무분별한 정크푸드, 야근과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의 불규칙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생활 습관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이는 대사증후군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뭔가요?
원래 췌장에서 분비된 인슐린은 식사를 통해 들어온 영양분인 포도당을 세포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잘못된 생활 습관의 결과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어 포도당이 세포에 적절히 전달되지 못하고 혈관에 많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세포에 흡수되지 못하고 혈중에 남아있는 포도당이 많아지면 혈당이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세포로 가지 못하고 남은 포도당은 지방으로 저장되고 세포는 영양분이 부족하니 근육에 저장되어 있는 영양분을 끌어다 쓰게 됩니다. 그 결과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어 몸이 허약해지고 과도한 배고픔으로 과식과 폭식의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럼 이미 대사증후군인 저는 어떡하죠?
대사증후군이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점입니다. 다행히도 대사증후군은 아직 질병 이전 단계로 100% 극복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위한 올바른 노력이 필요합니다. 6가지 건강 수칙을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인을 정기적으로 측정해 주세요. 꾸준한 측정을 통해 정확한 현재 상태 확인. 두 번째, 대사증후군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인 복부비만. 복부비만을 경계하고 팔다리를 튼튼하게. 세 번째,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규칙적으로 식사하기. 네 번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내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이기.
다섯 번째, 해로운 담배 반드시 끊고 음주는 적절하게. 과도한 음주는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적절한 음주로 건강하게 즐깁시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충분한 수면과 긍정적 사고방식으로 스트레스 관리. 100세 시대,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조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관리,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함께 도와드립니다.